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새로운 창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오늘 이제 이사야 육십오 장인데요. 육십육 장이 마지막 장이니까 이제 육십오 장은 결론부에 이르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사야는 백성의 죄와 질곡과 암울, 또 이 세상의 전쟁과 피 흘림, 그리고 황폐함에 대해서 논하였지만 또 새 희망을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싸움과 피 흘림이 많은 세상에서 살 때에 우리는 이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희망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씀한 바와 같이 우리가 영원히 사모하는 그 새하늘과 새 땅, 새 창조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 십팔 절부터 쭉 마지막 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 보세요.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곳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황폐해진 이 땅을 새롭게 다시 창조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시는데, 하나님과 백성들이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바로 그 날을, 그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신다 그랬습니다. 현실은 예루살렘 성벽이 넘어졌고 성전도 파괴되었고 황폐하고 아무런 음식도 식물도 나지 않는 그러한 땅이 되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시면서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살든지 어떠한 황폐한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새로운 세계를 살게 창조해 주신다는 말입니다. 그곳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십구 절에 보세요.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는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하나님의 창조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다시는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면서 가족들이 죽고 또 노인과 노약자들이 아무 죄도 없이 죽어가는 그런 현실 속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결코 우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는 다시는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습니까? 전쟁을 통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죽어나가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땅이 정말 지옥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전쟁은 바로 그러한 것이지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 새로운 땅, 새로운 창조를 이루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최소한 백 세까지는 살 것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백 세까지 사는 사람도 젊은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세요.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라 했습니다. 예루살렘에 피폐하게 되었을 때, 전쟁이 있게 되었을 때 모든 집들도 다 무너졌어요. 예루살렘 성벽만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성전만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자기 집도 무너지고 살 곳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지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모든 집들은 파괴되고 먹을 양식이 없어서 구호물자가 도달하게 되면 서로 그것을 얻기 위해서 치고 받고 싸우고 죽이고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전쟁이 없다는 거예요. 가옥을 건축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 집, 내가 살 집을 이제 건축하게 된다는 것이고 그 안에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따먹는 그러한 행복한 시절을 다시금 갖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을 보세요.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랬습니다. 그들이 건축한 그 자기 집에서 타인이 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전쟁이 있게 되면은 자기가 살던 집에서 쫓겨나게 되죠. 군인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얼마나 참담한 현실입니까? 그래 이제 더 이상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건축한, 내가 건축한 내 집에서 내가 살고 타인이 결코 살지 아니한다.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한다는 것이에요. 전쟁이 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수탈이 이루어지게 됩니까? 일제시대에 일제는 얼마나 많은 곡식들을 우리 백성들, 우리 농민들의 손에서 수탈해 나갔습니까? 이제 더 이상 그런 시대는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이 천년나무처럼 그렇게 오래오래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리게 된다. 내가 일한 만큼, 열심으로 땀 흘린 만큼 열매를 먹고 내가 내 힘으로 살아나가는 것, 이거 정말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전쟁이 나면 이 모든 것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지. 이십삼 절 보세요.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열심히 일한 그 수고가 헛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눈물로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그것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시대가 온다는 것이죠. 또 자신이 생산한 것을 재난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자기가 생산한 것을 자기가 먹지 못하고 다 빼앗기고 또 기근이 오고 또 자연재해가 오게 되고 지진이 오게 되고 그런 아픔과 슬픔과 고통의 시대는 이제 멀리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와 밀접하게 우리의 죄 때문에 가로막혀 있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그 유명한 구절이 나옵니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하나님께 오늘 기도드린 모든 내용들이 하나님을 부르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여 하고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시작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기도하게 될지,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기도를 마치기 전에, 내가 말을 마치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들으시고 알고 계시고 그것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십오 절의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으로 양식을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 천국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게 되는 것입니다. 사자와 소가 짚을 먹을 것이고 뱀은 흙으로 양식을 삼을 것이고 하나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게 되는 이 놀라운 세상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를 우리는 기원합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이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재림신앙을 가지고 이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현재 이 땅에서 예수를 믿게 될 때 이 새로운 땅, 새로운 역사, 새로운 창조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나로 인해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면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작업에 나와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 나와 여러분과 모든 예수 믿는 자들이 손잡고 손에 손을 잡고 이 땅을 이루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새하늘과 새 땅을 맛보면서 오늘 하루도 새하늘과 새 땅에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러한 백성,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 마땅하게 그러한 놀라운 삶 이십사 시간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설레임과 기쁨을 가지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놀라운 삶을 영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